TV 프로그램 시청자들 사이에는 방방바라는 말이 자주 쓰인다. 방송은 방송으로 봐라. 프로그램에 너무 몰입하지 말고 그저 예능이나 드라마로 상황을 바라보라는 뜻이다. 그러나 최근에는 도저히 방송 콘셉트라고 보기 어려운 무리한 내용이 쏟아져 나와 시청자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다. 보는 사람들로 하여금 불편한 감정이 들게 하는 방송가의 과도한 콘셉트. 이번 주는 큰 소리로 울려 퍼지는 천둥처럼 시청자들의 분노를 유발하는 연예가 소식을 가져왔다. 이번 주 연예 날씨는 천둥이다. 지난 3일 새로운 개그계의 커플 탄생 소식이 언론을 타고 알려졌다. 열애설의 주인공은 김준호와 김지민으로 이혼 경력과 10세 이상의 나이 차이를 극복한 두 사람에게 많은 응원이 쏟아졌다. 갑작스레 공개된 열애 소식에 결혼설이 불거지기도 했지만 두 사람은 결혼은 아직이라며 의혹을 부인했다. 그러나 두 사람의 결혼에 관한 이야기는 김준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을 통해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다. 둘이 결혼 생각이 아직 없다고 밝혔음에도 지난 26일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는 멤버들이 김준호에게 결혼 계획이 있느냐고 묻기 시작했다. 이 밖에도 재혼 생각이 있느냐고 묻는 등 둘의 결혼을 향한 질문은 쉴 새 없이 계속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김지민을 향한 남성들의 구애도 과하게 부각되고 있다. 배우 성훈도 돌싱포맨에 출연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지민이를 잘한다고 밝혔다. 이를 듣던 김준호는 지민이 라고 이름을 부르는 상황을 꼬집었다. 이는 마치 성훈과 김지민 사이에 썸씽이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을 준다. 허경환 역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 등에 출연해 김지민과 50살 되기 전까지 둘 다 결혼 안 하면 묻지도 말고 너랑 결혼하자고 했다. 김지민의 열애 소식을 듣고 휴대전화를 떨어뜨렸다 등 미묘한 핑크빛 기류가 있는 것 같이 표현했다. 아무리 예능이라지만 여자인 김지민을 향한 남자 연예인들의 도가 지나친 발언은 보는 이들을 불편하게 한다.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을 구독하고 각 비디오 아래에 댓글을 남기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곧 다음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